안녕하세요. 덴탈 인사이드 박인상입니다. 이번 주는 미국의 가장 큰 dental show인 어, Lab Day 시카고가 열리는 주인데요. 어, 요번에 저는 못 갔습니다. 어, 가고 싶었는데 어, 몸도 좀 안 좋고 아기가 아직 어려가지고 놔두고 가기가 좀 어, 그래서 이번에 못 갔고요. 지금 한 삼 년째 못 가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와이프가 임신을 했었고 그전에는 결혼해가지고 이제 신혼이어서 와이프가 생일이 딱 그때쯤이에요. 그래서 생일 같이 있으려, 있어야 되다 보니까 어, 못 가게 됐었고 요번에도 못 가게 됐는데 음, 발표한 것들 자료들이 인터넷에 잘 나오다 보니까 그거 보고 오늘 알려드릴 만한 소식이 있어가지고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알려드릴 거는 어, 쓰리쉐입 관련 뉴스입니다. 쓰리쉐입에서 E, 어, E 시리즈 스캐너, new 버전의 E 시리즈 스캐너를 발표를 했는데요. 모델명은 이포고요. 기존의 이 원, 투, 쓰리 버전하고 다, 어, 다르게 예, 어, 카메라가 네 개가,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 전까지 뭐 E 시리즈는 약간 베이스 라인, 그리고 D 시리즈를 약간 고급 라인으로 이렇게 차별화를 뒀었는데 지금 이 이포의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하게 됐어요. 거의 뭐, 음, 제가 봤을 때는 D 시리즈가 이제 없어지지 않을까, 내년 정도면 그 정도의 퀄리티로 어, 스캐너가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시리즈의 장점이 예전에 쓰리쉐입이 갖고, 쓰리쉐입 D 시리즈가 갖고 있던 그 폐쇄형, 그 닫혀있는 방식의 스캐너에서 오픈형 방식으로 바뀌면서 어, full articulator부터 뭐 metal articulator까지 모두 음, articulator를 제거하지 않고 스캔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호응이 좋았어요. 미국 내에서는. 뭐 다른 나라는 모르겠지만 호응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게 잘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음, 쓰리쉐입에서도 아예 D 시리즈를 더 이상 뭐 만들 필요가 없, 없다라는 생각 뭐를 했을 수도 있고요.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E 시리즈를 완전히 하이엔드급 E 시리즈를 만들어, 만들어냈어요. 뭐 가장 관건은 이게 가격이 얼마나 될지가 가장 관건이긴 한데 뭐 시카고 간 친구들한테 부탁을 해놨어요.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좀 알아봐 달라고 부탁을 해놨고, 어, 요게 뭐 제 생각으로 한 삼만 불대 나오지 않을까, 이만 오천에서 삼만 불 사이 포지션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속도도 뭐 디 투사우전드보다 훨씬 빠르고, 음, 칼라 스캔 되고, 다른 거 뭐, 음, impression scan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 스펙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빠른데, 뭐 주변에 누가 구입하게 되면 제가 한번 가서 리뷰를 한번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솔직히 저는 디 투 정도만 돼도 사용하는데 거의 문제가 없었어서 제가 디 투, 디 쓰리는 사용을 해봤어요. 디 원은 아직 사용을 못 해봤고, 디 쓰리는, 디 쓰리, 디 투는 그 전에 사용, 어, 회사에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었고, 음, 그 디 투사우전드는 지금 현재 회사에서 사용을 하고, 디 나인헌드레드도 지금 현재 회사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이 시리즈 스캐너 하나 사달라고 얘기는 했는데 뭐 사줄지 안 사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뭐 누가 샀다는 소문 들으면 제가 가갖고 한번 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뭐 이때쯤이면 언제나 같이 들려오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소식인데 이천십구 년, 어, 소프트웨어예요. 요번에 이천십구 년에서 어, 뭐 가장 제가 눈에 띄는 거는 아직 테스트는 못 해봤어요. 뭐 테스트 버전 돌고 있겠지만 아직 테스트는 못 해봤는데, 어, 발표 자료에, 자료를 보니까 가장 이제 눈에 띄, 띄었던 게, 어, 기존 디자인 완료된 파일들 오픈할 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redesign 하거나 뭐 체크 bite 같은 거 체크하려면 파일을 오픈해서 봐야 되는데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었는데 그 속도가 이천십구 년 버전에서 굉장히 확, 확실하게 빨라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한 열 배 정도? 얘네들이 말한, 말하기로는 기존보다 열 배 더 빨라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 두 번째로 눈에 띄었던 거는, 음, 뭐였죠? 아, 예. 스캔 프로세스, 어, 스캔 post process라고 하는데, scanning을 하는 시간과 그 스캔이 된 데이터를 쓰리디로 사용할 수 있는 게끔 그 모델링? 모델링이 아니죠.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쓰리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그 작업을 post processing이라고 해요. 근데 그 processing 하는 시간이 좀 시간이 원래 걸려요. 근데 이게 저는 느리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이 기술이라는 게 발전하다 보니까 요 기능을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제가 이따가, 어, 같이 한번 여기다 띄워 드릴게요. 화면에다가. 그 정도 더, 더 빠르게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게, 음, 엑소캐드랑 쓰리쉐입의 가장 큰 차이점이, 저는 쓰리쉐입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엑소캐드 스캐너 굉장히 좋아해요. 둘 다 잘 사용, 어, 다 좋아하긴 하는데 쓰리쉐입을 조금 더 저는, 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이 post processor가 되는 시간의 차이, 그리고 음, 순서의 차이가 좀 있어요. exocad 같은 경우에는 모든 스캔이 finish가 되고 마지막에 이거를 에스티엘 파일로 변경을 하면서 저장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게 스캐너는 굉장히 쓰리, 어, 쓰리쉐이프에 비해서 빠른 기계들이 많은데 어, exocad는 스캐너가 아무리 빨라도 이 post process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그쪽에 강점이 있던 쓰리쉐이프인데 그것마저 또 더 빠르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요거는 이천십구 버전 제가 어, 구하는 대로 한번 테스트해서 얼마나 빨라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아까 잠깐 얘기했던 exocad 스캐너와 쓰리쉐입 스캐너 관련된 거는 제가 조만간 어, 비교를 할 거예요. 제가 아시는 분 회사에 어, 제가 소개시켜드릴 스캐너들이 다 있어서 거기 사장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리뷰를 세, 가, 세 가지 스캐너, 어, 디오에프, 메디트, 그리고 이쓰리 어, 세 가지 스캐너 어떤 스캐너가 좋은지 이게 따로따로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요. 어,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눈에 띄었던 건 제가 어, 지금 현재는 많이는 안 해요. 근데 현재는 많이는 안 하는데 예전에 full arch 케이스 디자인을 많이 했었는데 어, 그 디자인할 때 조금 exocad보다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음, 불편했던 점 중에 하나가 검 디자인하는 게 조금 불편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exocad 같은 경우에는 검 디자인을 하면은 치아 배열을 한 다음에 어, 검 디자인을 next를 딱 가면은 자동으로 검, 어, 치아에 어, cervical 쪽에 가서 딱 거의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비슷하게 딱 붙어줘요. 그래서 손대는 게 굉장히 적었었거든요. 근데 쓰리쉐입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그냥 라인을 잡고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서 이렇게 하나씩 다 매뉴얼로 add를 해갖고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가끔 이제 어, bone이 없어갖고 검을 많이 add해야 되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과장돼서 얘기하면은 치아 배열 시간보다 그 검 디자인하는 시간이 더 오래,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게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이천십구 버전을 어 제가 어 install하게 되면요, 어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른 소식 들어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어, 이거 괜찮은 뉴스네, 마-, 공유해야겠네 하는 것들은 제가 비-, 영상으로 만들어서 어, 유튜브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